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을 선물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루의 처음 시간을 구별하여 또한 주님께 나오게 하심, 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늘의 문을 여시고 신령한 은사와 은혜로 우리 각 사람의 심령을 채워주옵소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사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귀한 말씀을 통하여 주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회개와 신앙의 결단을 또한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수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신약 에베소서 5장 22절부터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22절부터 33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남편이 아내의 머리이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그리스도와 같으니 그가 바로 몸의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자신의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신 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아내라 불리는 것은 주를 삼가 티나 주름을 다 다투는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게 하고 성품이 없게 하려 하심이니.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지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한 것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중하라.
아멘. 어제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술 취하지 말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권고하였습니다. 거룩한 주님의 영에 의하여 완전히 사로잡혀서 매일매일 날마다 살아가라는 말씀이죠. 그래서야 비로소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어리석은 자들처럼 행하지 않을 수 있고 세월을 아낄 수 있고 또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에게 있어서 성령의 충만은 주님의 영이 나의 심령에 가득히 완전히 장악된 이 상태는 선택이 아닌 필수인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성령 충만을 구하면서 우리가 살아야 하죠.
이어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있는 개인과 공동체의 모습이 등장하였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었다고 어제 말씀에 등장했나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한다. 찬양인데 서로서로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축복하기도 하고 서로가 고백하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을 하기도 하고 서로 찬양에 대한 화답이 있다. 두 번째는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있다. 이 두 가지가 찬양에 대한 것이죠. 세 번째는 언제든지 항상 감사가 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함이 있다라고 어제 말씀을 보시면 성령 충만한 삶과 개인의 삶과 공동체의 특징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인간관계는 그동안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자기중심적으로 살았던 그 인간관계와는 완전히 다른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죠. 피차 복종한다는 관계가 세상에는 없지 않습니까? 이것은 남을 나보다 더 높게 낮게 여기는 겸손과 사랑과 존중을 기반으로 한 자발적인 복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러하셨듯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성령 충만할 때 이게 가능하다는 것이죠. 바울은 이 서로 피차 복종하는 이 성령 충만한 관계의 원리가 구체적인 삶의 영역들 가운데에서 특별히 가정에서 어떻게 적용되고 실천되고 나타나야 되는지까지도 이제 오늘 말씀으로부터 시작해서 쭉 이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에서 이 피차 복종하는 이 원리가 어떻게 이렇게 드러나야 되는가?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는 어떻게 나타나야 하는가? 그리고 과거에는 집집마다 또 종이 있었으니까 종과 상전 간의 관계에서는 어떻게 등장해야 되는가? 이 가정에서 어떻게 드러나야 되는가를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 교회 이야기를 에베소서를 통해서 하다가 가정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요? 성도들은 성령 충만하게 되어서 교회 공동체뿐만이 아니라 이 가정 공동체에서도 서로 복종하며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어디에서나 성령 충만하게, 어디에서나 서로 피차 복종하고 사랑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성도의 마땅한 삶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그 가운데서 특별히 남편과 아내의 관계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고 계십니다. 큰 범주를 생각해 보면 오늘 말씀 아내에게는 복종하라고 하고 남편에게는 아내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시지만 다 21절에 걸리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해야 된다. 서로 낮아져서 복종하는 큰 범주 안에 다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서 특별히 오늘 규례를 주신 거예요. 첫 번째, 아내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22절 시작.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일단 복종이라는 단어가 나오면서부터 마음이 별로 좋지 않죠. 특별히 또 여성분들에게 남녀 평등을 주장하고 여성 인권을 주장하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남편에게 복종, 아마 20, 30대나 청년들에게 또 청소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런 메시지를 전하면은 의아해하고 또는 반감을 가지는 분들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언제나 기준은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풀이 마르고 꽃이 시들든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규례요 기준인 줄로 믿습니다. 아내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자기 남편에게 복종해야 하는데요, 주께 하듯 하라. 특별히 계속 말씀을 보면 교회가 주님께 하듯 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섬기듯이 남편을 섬기십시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 복종하듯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 이 남편에 대해서 이렇게 복종하는 태도가 예수님을 향한 신앙과 무관하지 않다. 예전에 보면은 교회 바쁘다고 여기저기 교회 일에 이렇게 열심을 내면서 집에 남편분들 밥도 안 차려드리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아이고, 신앙에 열심히 있으신 분들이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분명히 아내들이여, 믿는 너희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예수님께 너희가 하듯이 하라. 교회가 예수님께 복종하듯이 하라. 물론 이 복종이 일반적으로 막 굴욕적인 막 이런 굴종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무슨 말이든 뭐 말하는 대로 다 시킨 대로 해라라는 어떤 문자적인 의미는 아닙니다. 자, 그래서 바울은 주께 하듯 하라라는 말을 넣은 거예요. 당시 바울 시대에, 지금 이 에베소서를 기록하고 있는 시대에 아내들은 남편에게 다 복종했습니다. 그렇죠? 마치 우리 과거에 조선시대에 그러하였듯이, 과거에 그러했듯이 그냥 남편에게 아내가 복종하는 건 당연히 여겨졌어요. 근데 굳이 바울이 왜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크리스찬은 그런데 복종할 때 주께 하더라라는 거예요. 뭐가 다를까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어떻게 순종하죠? 막 두려워서 떨면서 순종하나요? 벌 받을까 봐? 지옥 갈까 봐? 아니잖아요. 억지로 순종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때로는 의지적인 순종이 필요하긴 하지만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순종은 어떤 순종입니까? 주님을 사랑하기에, 주님을 공경하기에, 다른 표현으로 경외하기에 자발적으로 나오는 순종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특별히 아내 여러분들, 예수님께 하듯이 순종할 수 있는 복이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행복하잖아요. 나도 막 이거 뭐 굴욕적으로 뭐 무조건 따르란 얘기인가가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며 섬기듯 남편을 그렇게 섬겨보라는 말씀이죠.
그것이 성령 충만의 증거 가운데 하나인 피차 복종이 가정에서 너를 통해 나타나는 모습이다. 만약에 내가 매일 기도하고 말씀도 많이 읽고 나름 성령 충만하다고 하는데 남편에게 매일 틱틱거리고 이야기만 하면 맨날 반대하고 흠잡고 다른 곳에 가서 남편 흉보고, 여러분 그거 성령 충만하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랑과 공경을 기반으로 한 자발적인 순종이 아내들에게 있어야 한다. 그럼 이런 질문이 나오죠. 아유, 예수님께 순종하는 것은 예수님이 사랑할 만한 분이시니까, 사랑할 수밖에 없는 분이시니까, 공경할 수밖에 없는 분이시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목사님, 남편하고 어디 예수님하고 비교합니까? 근데 오늘 말씀은 그렇게 이야기하시잖아요. 주께 하듯이 하라고. 아내들이 남편에게 복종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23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의 남편이 인격이 훌륭하거나 굉장히 신앙이 너보다 훌륭하거나 굉장히 뭐 돈을 많이 벌어온다거나 어떤 자랑할 만할 것이 많아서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23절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몸의 구주, 우리의 구주이시자 교회의 구주 되시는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 권위, 근원이 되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정해놓으셨더라는 거죠. 아내와 남편이 있을 때 남편이 아내의 권위 그리고 근원이 되는 하나님이 그렇게 그냥 정해놓으셨다는 거예요. 권위와 질서를 하나님이 정하셨다는 거예요. 왜요? 라는 질문이 타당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 그래야 되나요? 라는 질문을 우리가 할 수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정해놓으셨다는 거예요. 마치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 되시듯이. 다른 성경을 보면은 남자가 또 여자가 먼저 창조가 되었고 또 사단에게 먼저 유혹을 받은 것이 또 여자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바울이 논증하면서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어찌되었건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이다. 마치 자녀가 부모가 어떠하든지 간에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이듯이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이 말씀 우리는 듣기 싫어하죠. 왜? 우린 똑같은데, 우린 평등한데. 물론 여러분, 여성이 열등하거나 불완전한 존재라는 말씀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 성경 전체를 보았을 때 결코 하나님께서 여성을 그렇게 이해하거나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남편들은 아내가 없으면 불완전한 존재죠. 그래서 아내를 창조해 주셨잖아요. 사람이 홀로 지내는 것이 보기 좋지 않기 때문에 돕는 배필로 지어주셨잖아요. 이것은 옆에서 서포트만 하라고 지어주신 것이 아니라 여기서 돕는 배필의 돕는이라는 말이 하나님의 도움이라는 그 뜻과 동일한 단어를 사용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그 도움이 이 돕는 배필의 도움이에요. 그러니까 남자는 여자가 없으면 완전한 존재가 될 수 없다. 완벽하게 아름답게 살아갈 수 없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네가 있어줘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여자를 향하여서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불완전하거나 또는 네가 열등하다, 그래서 남편이 머리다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그것은 그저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 뭐 남성 우월주의 아니냐, 기독교는 또 이거 가부장제를 옹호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받아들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듯 하나님께서 남편을 아내의 머리로, 권위로 삼으셨다. 이것은 또 남편은 이 말씀을 그래서 아, 나는 머리니까 내 맘대로 해야지가 아니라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듯이 너가 아내의 머리라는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 그러면 예수님이 교회를 돌보듯이 너도 돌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 권위자가, 그 근원자가 교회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고 우리에게 모든 것들이 필요한 것들과 보호를 제공하듯이 남편 너가 머리라면 너는 마땅히 또 그것을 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것 또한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24절에 아내들에게 이야기하죠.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범사에, 모든 일에, 모든 지시에 그대로 따르라는 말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를 들어 믿지 않는 남편이 신앙을 핍박한다. 교회 가지 마, 예배 드리지 마, 성경 읽지 마, 따라야 될까요? 아니죠. 우리의 권위 중의 권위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가장 높은 권위를 따라야 되는 거죠. 언제나 권위가 부딪힐 때는 더 높은 권위가 있지 않습니까? 말씀이 충돌할 때는 더 높은 권위로 주신, 질서 안에서 주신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주 안에서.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도 주 안에서 공경하는 것고, 서로 피차 복종하는 것도 주님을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는 것이죠. 주님의 권위가 언제나 하나님과 말씀의 권위가 가장 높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은 순종할 필요가 없죠. 그러나 순종의 태도는 버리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겸손과 온유함을 남편에 대한 이러한 태도를 잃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남편이 뭔가 의견을 내놓았을 때 그 앞에서 즉시 거절하지 마십시오. 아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것이 순종의 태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거절할지언정, 반대할지언정 그 앞에서가 아니라 듣고 존중하고 뒤에서 기도할 줄 아는 것이 지혜로운 아내들의 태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또 이런 질문이 가능하죠. 내 남편은 믿음도 없는데요, 목사님. 교회도 안 다니는데 그런 사람한테도 내가 순종해야 되나요? 내가 그럼 복종해야 되나요? 네. 베드로전서 3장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남편이라도 말이 아니라 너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남편이 네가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사는지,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지 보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간다라는 말씀이에요.
같이 교회를 다니는데 남편은 맨날 믿음이 저 따위야가 아니라, 내가 만약 더 성령 충만하다면, 내가 더 기도할 줄 아는 아내라면 나의 순종을 통하여 그걸 봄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의 아내를 통해서 역사하시는구나 알게 하라는 거죠. 말이 아니라. 그래서 베드로전서 3장 6절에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처럼 순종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알고 있지만 사실 완벽한 남편 아니잖아요. 그의 생애를 생각해 보십시오. 창세기를 쭉 생각해 보세요. 자기 아내도 보호할 줄 모르는 남편이었잖아요. 너 내 누이라고 해. 내가 죽을까 봐 그러니까 약속해줘. 꼭 그렇게 해줘. 그게 너가 나에게 줄 은혜야. 이런 남편이었어요. 요즘 말로 찌질한 남편입니다. 그런 남편임에도 불구하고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서 순종했다고 해요. 우유부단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나를 보호해 주지도 않고 자랑할 만한 거 없는 남편이지만 주라 칭하여 순종하였다. 창세기 18장에 보면요, 하나님의 천사들이 아브라함의 장막을 방문했을 때 아브라함이 급하게 요리를 만들라고 지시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같았으면 어떨까요? 아유, 뭐 지금 바빠 죽겠는데 지금 갑자기 어떻게 이걸 차리라고 막 이렇게 반응하시지 않았겠어요? 근데 창세기 18장에 보면 잘 차려가지고 대접하죠. 바로 뒤이어 나오는 그의 조카 이야기와 대조적인데요. 그의 조카가, 아브라함의 조카가 똑같이 천사들을 맞이하는데 그 조카 롯의 아내에 대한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 조카 롯이 그 천사들을 대접해요. 급하게 막 빵을 유교병도 아니고 무교병 구워서 대접하고, 사라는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며 순종했다. 이 아침 아내 된 여러분, 성령 충만함의 증거는 피차 복종이라면 여러분에게 권위로 세워주신 남편에게 그리스도께 하듯 복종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 되죠, 물론 알아요. 그래서 뭐요? 성령 충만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 남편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22절부터 24절까지 세 절을 아내들에게 주신 반면에 오늘 남편들에게 25절부터 33절까지 주셨다는 것은 물론 그 성경의 양으로 따질 것은 아니겠지만 제가 해석하기로는 남편이 더 잘해야 된다라는 말씀 같습니다. 남편이 더 중요하다. 볼까요? 25절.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하나님의 말씀은 사실 주님이 힘을 주셔서 우리가 다 순종하지만 뭐가 더 어렵냐라고 굳이 따져보기에는 좀 그렇겠지만 굳이 생각해 본다면 아내들에게 주신 말씀이 어려울까요? 남편들에게 주신 말씀이 더 어려워 보이시나요?
저는 남편들에게 주신 말씀이 더 무거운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라는 건 나잖아요. 그렇죠? 우리 공동체잖아요. 건물이 아니라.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아내를 사랑하라. 생명을 주심같이 사랑하라는 거죠. 조건 없이, 자격 없이, 어떠할지라도 끝까지. 그렇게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 남편의 본분이다. 네가 성령 충만한 사람이냐? 너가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는 남편이냐, 남자냐? 너에게 주신 아내를 그렇게 사랑하는 것이 네가 성령 충만한 것이다. 은천아, 네가 목사라고 하지만, 네가 뭐 기도하고 네가 설교도 하고 하지만 너가 너의 아내를 이렇게 사랑하지 않으면 너는 내가 볼 때 성령 충만한 목사가 아니다라는 말씀이죠. 그렇죠? 왜? 성령 충만 피차 복종에 이어지는 말씀이니까요. 남편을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내의 머리로 삼으셨다는 말이 함부로 대해도 괜찮다는 말이 아니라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 교회를, 저와 여러분을 날마다 사랑하고 돌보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처럼 그 책임이 남편들에게 있다. 골로새서를 보니까 아내를 사랑하고 괴롭게 하지 말라는 말씀도 있어요. 어렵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마음 힘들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내를. 저와 여기 계신 모든 남편분들 아멘인 줄로 믿습니다. 아내를 그렇게 사랑해라. 예수님께서 생명을 주시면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26, 27절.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깨끗하게 해주셨어요. 그렇죠? 물은 세례를 의미할 수도 있지만 예수님의 보혈을 상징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깨끗하게 씻어주셨죠, 저와 여러분을. 27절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결국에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신부로 우리 교회를, 저와 여러분을 또 세우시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생명을 내어주셨다. 이 사랑으로 사랑해라. 지금 당신의 아내가 좀 연약해 보일지라도, 부족해 보일지라도, 당신 기준에 못마땅한 것이 많이 보일지라도 주님이 당신을 그렇게 여기며 주님이 당신을 그렇게 만드실 걸 기대하며 사랑하셨듯이 당신도 당신의 아내를 그렇게 사랑해라. 그것이 성령 충만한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7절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아내를 귀하게 여기라는 말씀이죠. 바울은 이어서 예수님과 교회의 연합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남편이 아내를 사랑해야 하는 이유가 결국에 남편과 아내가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이기 때문에, 즉 결국 아내가 나이기 때문에 사랑해야 된다고까지 이야기합니다. 28절 이후의 말씀이 그 말씀이죠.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왜 그럴까요? 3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육체가 될지라. 아내는 너고 너가 아내라는 거죠. 서로 자기의 몸을 주장할 수 없고, 그렇죠? 한 몸이잖아요.
마치 예수님께서 교회와 연합하여서 하나가 되셨듯이 부부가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육체를 29절에 보니까 미워하지 않고, 저도 코로나 걸려서 몸이 아파 보니까 내 몸을 얼마나 귀하게 여깁니까? 그러니까 내가 아파서 어쩔 줄 모를 때 내 몸을 얼마나 귀하게 여겨요? 그렇죠? 일단 내 몸을 막 챙기지 않습니까? 어떻게든. 그러니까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는다는 건 그런 의미입니다. 다 자기 몸 돌볼 줄 안다. 네 몸 귀한 거 안다. 이 말이죠. 근데 그렇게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너가 너 몸 돌보듯이, 너를 사랑하듯이 교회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교회의 지체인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남편 된 너희는 한 몸이 된 아내를 그렇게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몸 사랑하듯이 사랑해라. 아내가 아프다고 하면 네 몸 아끼듯이 그렇게 좀 돌봐줘라. 아내가 힘들다고 하면 네가 힘든 것처럼 좀 들어줘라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와 교회가 영적으로 하나가 된 것처럼 남편과 아내도 복종하고 사랑함으로 온전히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를 위하여 무엇보다 남편들이 자신과 한 몸이 된 아내를 사랑하고 섬겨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33절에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너희도 각각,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란 얘기예요. 목사님만 뭐 다른 특별한 직분자만이 아니라 각각은 너희 모두란 이야기죠. 너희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남편들 너 아끼듯이 네 아내 좀 돌보고 귀히 여겨. 두 번째, 아내도 자기 남편을 뭐하라? 존경하라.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예수님께 하듯이 자발적으로 사랑으로 존경하고 따르고 복종해 주란 얘기예요. 그 말을 그대로 따르지 못할 때에도 순종의 태도를 잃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 말을 존중해주고, 아 근데 제 생각은요 하면서 이야기하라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도덕적인 설교 아닙니다. 그러면 집에 가서 남편들한테 잘 남편 말 들어주세요, 남편들 아내 잘 사랑해주세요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오늘 메시지는 이것이 어디서 가능하다고 말씀하셨어요? 성령 충만함에서부터 가능합니다. 술 취하지 않고 성령 충만함을 날마다 받을 때 가능한 일이에요. 여러분, 저도 코로나 걸리고 아내도 코로나 걸려서 일주일 동안 같이 격리했는데 제 몸이 아프면 더 짜증나고 막 이렇게 저도 안 되더라고요. 머리로는 알겠어요. 뭐 부엌에 냉장고에 뭐 부부 십계명도 다 붙여놓고 말씀도 잔뜩 붙여놨는데도 힘들고 어려우니까 이게 안 되더라고요. 아끼고 잘 돌보고 해주는 것이 막 짜증나고 막 괜히 뭐 이야기하면은 막 아, 그것도 모르냐고 하고 막 이런 식으로 나가더라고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가능한 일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구해야 될 것이 성령 충만인 줄로 믿습니다. 왜? 주님 말씀대로 살려면 성령 충만하지 않고는 안 되더라고요.
예전에 목사님들이 성령 충만해야 된다, 기도가 최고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머리로는 알았어요. 머리로는 아, 그치, 기도가 최고지. 그런데 다 제 방법으로 하려고 하고 제가 무언가를 더 이렇게 만들어내려고 하고 제 열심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했다니까요. 안 돼요, 안 돼. 아, 여러분, 내 자신이 하나님 말씀대로 내 자신 목사 한 명이 순종하며 사는 것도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 다 경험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날마다 주님 앞에 엎드리고 주님 말씀 붙들고 성령 충만함 구하지 않으면요, 단 한 구절도 우리가 순종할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이요, 얼마나 여러분 어렵겠어요, 그렇죠? 매일 살을 붙대고 가까이 지내는 부부이지만 가까이 있을수록 더 서로 상처 주기도 쉽고 더 서로에게 연약함도 보이기 쉬운데, 어떻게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진짜 예수님을 대하듯이 대하고 어떻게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듯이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힘든 일이죠. 의지로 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결코. 성령의 충만함. 아유, 나는 안 돼. 아유, 내 남편은 가망이 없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말씀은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왜? 주님 주시는 능력 안에서. 그래서 오늘 이 아침도 성령 충만함으로, 그래서 부부는 서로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주님을 함께 바라볼 때 진짜 아름다운 부부가 될 수 있어요. 둘 다 성령 충만해야 아내는 남편에게 아름답게 복종하고 남편 아내를 정말 생명을 다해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어떤 분들은 서로를 정죄하는 말씀으로 인용할 때가 있어요. 야, 오늘 말씀 보니까 너 나한테 왜 복종 안 하냐? 아니, 당신은 나를 이렇게 사랑해봤어요? 이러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죠. 우리에게 주신 모든 말씀의 1차 대상은 나 자신입니다. 나 자신이 거울 삼아야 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내가 먼저 변화될 때 하나님께서 나의 주변의 모든 이웃들도 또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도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무 자격이 없는 저희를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구원해 주시고 이제는 거룩한 교회로 삼으시려고 생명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남편 된 저희는 주님의 이 사랑으로 아내를 내 몸을 사랑한 같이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아내 된 모든 분들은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 순종하듯이 남편에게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성령의 충만함을, 그 능력을 이 아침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서로 사랑함으로 서로 피차 복종함을 통하여서 온전히 연합된 그리스도와 교회를 우리 각 가정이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만유의 주인 되시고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